안녕하세요. 서초구립한우리정보문화센터 진유림 사회복지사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영상을 통해 서초동 성당 신자분들과 함께 장애인식개선 교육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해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뵙게 돼서 굉장히 아쉽지만 저희가 다채롭게 준비한 교육 영상과 피피티 자료를 통해 우리가 일상에서 만날 장애에 대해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우선 서초동 성당 신자분들께 궁금한 사항이 있습니다. 평상시 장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을까요? 몸에 장애가 있어 불편한 사항이 많은 존재? 아니면 함께 정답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 답을 직접적으로 들을 수 없어 아쉽지만 모두들 장애인 또 비장애인과 다르지 않고 정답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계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장애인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실까요? 장애인 실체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장애인은 이천육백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우리 주변의 여섯 가구 중 한 가구는 장애인 가구라는 것입니다. 또 고령화 사회로 점차 진입할수록 장애를 갖는 노인 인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표를 보시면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장애 인구가 총 장애 인구의 사십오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장애의 주된 원인은 무엇일까요? 장애 인구의 팔십팔 퍼센트가 후천적 질환이나 사고로 인해 장애를 갖게 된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갖게 되는 노인성 질환, 한순간에 발생하는 사고 등, 교통사고, 화재 등으로 후천적으로 장애를 갖는 것이 장애 발생 원인 중에 절반 이상을 차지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통계를 통해 알 수 있으지 우리 주변에서의 장애는 자연스럽게 접할 수밖에 없는 것이며 후천적 원인으로 인해 누구나 장애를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당에서도 장애가 있는 신자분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성당에서 장애인 신자분들을 만나게 되면 비장애인 신자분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고 어떤 식으로 배려를 해야 하는지 영상을 통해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함께 봐보실까요?
성당 외 내부에서 적용해 볼 수 있는 장애인 에티켓을 영상을 통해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성당 안에서 장애인을 대면할 때 나의 자세나 행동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나요? 오늘 저희가 함께한 장애인식개선 교육이 성당 안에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화합하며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이 되었길 바라면서 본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